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포켓몬스터를 보면서 전기 공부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. 저희 지금 여기 보면 얘가 이제 라이츄고 얘가 이제 피카츄예요. 얘는 이제 지우의 피카츄예요. 근데 막 라이츄랑 피카츄랑 막 싸워요. 싸우는데 제가 궁금한 게 세-, 들더라고요. 아니, 피카츄는 감전이 안 돼. 어? 아니, 감전이 안 돼서 이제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. 그럼 피카츄가 감전 안 되는 이유가 혹시 이제 전기 타입 몬스터라서 그런가? 근데 다른 영상을 보니까 피카츄도 감전이 되더라고요. 그럼 두 번째, 그럼 이번 경기에서는 피카츄가 손과 발에 절연 장갑을 꼈나? 절연 장갑, 절연 신발을 신어서 감전이 안 당하는가? 그런 것도 생각해보고, 아니면 지우의 포켓몬, 지우의 피카츄라서 특별해서 그런가? 그런 거를 이제 막 생각을 해봤어요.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아, 진짜 이게 실무와 정말 연계가 있구나 라는 게 정말 느껴졌어요. 여기 보면 이제 라이츄가 필살일격으로 지금 전기를 공격을 하고 있어요. 하지만 이 피카츄는 이 전기를 온 몸으로 받아내고 있어요. 그럼 온 몸으로 받아내는데 감전이 안 돼. 다른 뭐 동물들이었으면 벌써 이제 지지치고도 남았, 남았는데 우리 피카츄는, 지우의 피카츄는 버티고 있어. 이제 마지막 이제 요 그 라이츄의 그 뭐지 주인이 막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그래도 피카츄가 잘 버티고 있어. 딱 보니까 이 전기를 버티는 게 힘이 딸리니까, 피카츄가 라이츄보다 힘이 딸리니까 그 꼬리를 아이언 테일을 딱 쓰면서 꼬리를 땅에 딱 박은 거예요. 그러면서 막 땅이 이제 밀려나가면서 계속 버티고 있어. 이게 이제 정말 우리 일상생활에서 중요한 거예요. 왜 피카츄가 감전 안 되는 이유가 여기서 딱 나오는 거예요. 자, 이것처럼 어스를 시키, 땅에다가 어스를 시킨 거예요. 그러니까 온 몸으로 이제 전기를 받아도 이 꼬리를 통해서 이제 땅으로 이제 그 모든 전류를 다 흘려 보내는 거예요. 그래서 감전이 안 당하는 거예요. 저희 선박뿐만 아니라 산업 현장에서 이 어스 작업이 정말 중요합니다. 뭐 사백사십 볼트 작업을 하든 이백이십 볼트 작업을 하든 항상 저희 어스가 돼 있어야 됩니다. 저희 보면 요즘에 보면 세탁기라든지 건조기라든지 식기세척기라든지 저희 그 뭐지 전자레인지라든지 모든 제품에 어스선이 있어요. 어스선이 있는데 그 어스선이 항상 잘 이 접지가 잘 돼 있도록 해주셔야 되고, 만약에 끊어졌다 그럼 다시 연결해 주셔야 돼요. 아, 기관장님, 요즘 나온 냉장고 세탁기에는 접지선이 없어요. 그러면 저희 코드를 잘 보세요. 그 전원 플러그 보면 접지시킬 수 있는 그게 있을 거거든요. 그럼 그쪽으로 접지가 될 거예요. 오늘 이렇게 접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거 영상으로 보여주고 싶었는데 요즘에 유튜브 경고를 하도 먹어가지고 영상 보여주다가 경고 먹을까봐 그냥 이렇게 사진으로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혹시나 한 백만 분의 일, 이천만 분의 일 제 밑에 실습을 한다. 저 요거 꼭 시험 문제 냅니다. 저 시험 문제 내니까 혹시 재수 없어서 저 밑에 제가 있는 배에 승선을 한다. 그러면 이거 꼭 알고 오시면 열 문제 중에 한 문제는 맞출 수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